나이가 들수록 거울 속 모습이 낯설게 느껴지고 예전 같지 않은 활력에 한숨 쉬게 되시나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젊음과 건강을 유지하는 비밀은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 바로 매일 먹는 식탁 위에 답이 있죠. 노화방지 음식은 단순히 외모만 젊게 가꿔주는 것을 넘어 세포 수준에서 노화의 속도를 늦춰 건강 수명을 늘려주는 기적 같은 존재입니다. 특히 현대과학적 연구를 통해 그 효능이 명확하게 입증된 특별한 식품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몸속 시계를 되돌려줄 놀라운 노화방지 음식 일곱 가지와 함께 그 효능을 백 퍼센트 흡수하여 저속노화 식단 효과를 극대화하는 실질적인 섭취 비법을 친근하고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의 식습관에 혁신을 가져다줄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현대과학이 검증한 젊음의 기적, 노화방지 음식 일곱 가지. 우리 몸의 노화는 주로 활성산소에 의한 세포 손상과 만성염증, 그리고 텔로미어 단축 등으로 발생합니다. 다행히도 자연에는 이러한 노화 메커니즘에 맞서 싸우는 강력한 무기인 항산화 식품들이 존재합니다. 이 슈퍼푸드 일곱 가지를 저속노화 식단의 핵심으로 활용해보세요. 첫째, 오메가쓰리의 보고, 등푸른 생선. 연어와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여 만성염증을 줄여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 뇌세포 보호, 인지기능 유지에 필수적이며 피부 탄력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쓰리는 열에 약하므로 굽는 것보다 찌거나 샐러드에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 이 회 이상 섭취를 목표로 하고 비타민 이가 풍부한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증대됩니다. 둘째, 강력한 항산화 전사, 베리류, 블루베리 등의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같은 폴리페놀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 식품입니다. 특히 뇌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 슈퍼푸드로 불리기도 합니다. 신선한 상태로 먹는 것이 가장 좋으며 요거트나 오트밀과 곁들이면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냉동베리도 영양소 손실이 적으니 꾸준히 섭취하세요. 셋째, 근육 유지의 핵심, 살코기 및 달걀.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근감소증이 오는데 이는 노화를 가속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살코기나 달걀의 고품질 단백질은 근육 유지 및 합성에 필수적이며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매 끼니 단백질을 포함하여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달걀은 완전 식품이므로 하루 한두 개 꾸준히 드세요. 단백질 흡수율을 높이려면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넷째, 라이코펜의 힘, 토마토. 토마토의 붉은색을 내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특히 세포 노화를 늦추고 전립선 건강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합니다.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인 노화 방지 음식입니다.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 조리했을 때 흡수율이 다섯 배 이상 높아집니다.
올리브 오일과 함께 살짝 익혀 먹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는 것이 최고의 섭취 방법입니다. 다섯째, 비타민의 보고, 브로콜리, 케일. 브로콜리, 케일 등 십자화과 채소의 풍부한 설포라판은 독소 배출을 돕고 면역 세포를 활성화하며 강력한 항암 및 항염 효과를 가집니다. 풍부한 비타민 C와 K는 콜라겐 생성과 뼈 건강에도 기여하여 전반적인 건강 수명을 연장시킵니다. 설포라판은 조리 시 파괴될 수 있으므로 살짝 찌거나 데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잘게 썰어 오 분 정도 놔둔 후 조리하면 효소가 활성화되어 설포라판 생성이 극대화됩니다. 여섯째, 천연 비타민 E 공급원, 견과류. 견과류 속 비타민 E는 세포막을 보호하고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지키는 핵심적인 항산화 식품입니다. 오메가쓰리를 포함한 불포화 지방산은 뇌 건강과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어 저속노화 식단에 빠질 수 없는 요소입니다. 하루 한 줌 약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하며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패되기 쉬우므로 밀봉하여 냉장 보관하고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꾸준히 섭취하세요. 일곱째, 장 건강과 활력의 열쇠, 요구르트와 발효식품. 장은 제이의 뇌라 불릴 만큼 중요하며 장내 미생물 균형은 면역력과 노화 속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요구르트와 같은 발효식품 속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노화 방지 음식의 역할을 합니다. 설탕이 적거나 무가당 요구르트를 선택하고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효능이 배가 됩니다. 노화방지 음식 효능을 이백 퍼센트 높이는 황금 섭취 방법. 저속노화 식단을 성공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몇 가지 핵심적인 섭취 전략을 알아봅시다. 시너지 효과를 위한 영양소 조합 활용. 항산화 식품들은 서로 상호작용하여 더 큰 효과를 냅니다. 예를 들어 지용성 비타민이 풍부한 식품은 올리브 오일이나 견과류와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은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이므로 단백질 위주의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근육 유지와 피부 건강에 동시에 도움이 됩니다. 가공보다는 자연 그대로를 고집하기. 가공식품, 정제된 탄수화물, 설탕이 많은 음식은 염증을 유발하여 노화를 가속시킵니다. 노화방지 음식의 효능을 제대로 보려면 최대한 자연에 가까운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곡물이나 신선한 채소와 과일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여 건강 수명을 늘려야 합니다. 규칙적인 소량 식사 습관화로 세포 활력업. 최근 연구들은 칼로리 제한이 텔로미어 길이를 유지하고 장수에 도움을 준다고 보고합니다. 과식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활성산소를 많이 생성합니다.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배가 팔십 퍼센트 정도 찼을 때 숟가락을 놓는 소식 습관은 저속노화 식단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노화방지 음식을 통한 지속 가능한 건강 수명 관리. 노화방지 음식을 챙겨 먹는 것은 일시적인 다이어트가 아닌 평생 지속해야 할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입니다. 이 일곱 가지 슈퍼푸드를 꾸준히 섭취하고 효능을 높이는 섭취 비법을 따른다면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긍정적인 변화로 보답할 것입니다. 식탁 위의 작은 변화가 건강 수명을 늘리고 활력 넘치는 젊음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현대과학이 인정한 최고의 노화방지 음식 일곱 가지와 그 효능을 극대화하는 섭취 비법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삼, 토마토의 라이코펜, 베리류의 강력한 항산화 식품 성분들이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근육 유지를 돕는다는 사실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 지식들을 바탕으로 오늘부터 저속노화 식단을 실천해보세요. 우리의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꾸준한 노력과 올바른 식습관은 곧 활력 넘치는 삶과 긴 건강 수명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노화방지 음식들을 가까이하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만들어 가시기를 건강한 뜰티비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